고통은 깨달음의 문이다. 삶이 무의미하다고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 날들, 기대했던 것이 무너지고 사람들의 말이 허공을 스치듯 공허하게 느껴지는 순간들. 그때 우리는 자신에게 이렇게 묻습니다. 내가 왜 살아야 하지? 이 모든 고통을 감당할 의미가 있을까? 이 질문은 낯설지 않습니다. 누구나 한 번쯤 혹은 여러 번 삶 앞에서 멈추어 그 무게를 이겨내지 못하고 흔들렸던 순간이 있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부처님께서는 그런 고통의 순간을 피해야 할 괴로움으로 보지 않으셨습니다. 오히려 그 순간이야말로 깨어남의 문이라 하셨습니다. 삶은 고통이다. 그러나 고통은 눈뜸의 문이다. 불교의 첫 번째 가르침은 바로 고구의 진리, 즉 삶은 고통이다라는 사실을 인정하는 데서 시작됩니다. 많은 이들이 이 말을 슬프고 비관적인 선언으로 받아들이지만 부처님의 의도는 정반대였습니다. 삶은 고통이라는 이 말은 우리를 절망시키기 위한 선언이 아닙니다. 그것은 삶을 정확히 바라보라는 안내입니다. 무엇이든 생겨난 것은 사라지고, 기대는 무너지고, 사랑은 변하고, 몸은 늙고, 마음은 흔들립니다. 이것이 고통이 아니라면 그 어떤 것이 고통이겠습니까? 그러나 이 고통은 우리를 파괴하려는 것이 아닙니다. 부처님께서는 그 고통을 보는 눈을 가지라고 하셨습니다. 고통은 진리를 향한 통로입니다. 우리가 그 고통을 바라보는 방식을 바꿀 때 삶의 의미 또한 새롭게 깨어나기 시작합니다. 고통은 무의미함이 아닙니다. 오히려 그것은 삶이 내게 무엇을 말하려 하는지 듣게 만드는 문입니다. 나는 왜 아픈가? 나는 무엇을 잃었는가? 내가 정말 원하는 삶은 무엇인가? 이런 질문들은 고통 속에서만 나옵니다. 기쁨 속에서는 삶을 되묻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부처님께서는 고통이야말로 가장 깊은 자각의 시작점이라 하신 것입니다. 고통은 나를 돌아보게 하고 욕망을 비추게 하며 진짜 내가 원하는 것을 분별하게 합니다. 그리고 그 끝에서 비로소 우리는 있는 그대로의 나를 만나게 됩니다. 삶이 무의미하다고 느껴질 때 그 마음 깊숙이에는 사실 삶을 더 잘 살고 싶은 간절함이 숨어 있습니다. 왜 이토록 허무한가라는 질문 안에는 나는 더 깊은 의미를 원한다는 내면의 목소리가 담겨 있습니다. 부처님은 그러한 목소리를 외면하지 않으셨습니다. 왕자로서의 삶, 권력과 쾌락, 풍요로움이 가득한 궁궐 속에서도 그분은 깊은 허무와 마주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허무함에서 도망치지 않고 그것을 관통하셨습니다. 수행이란 고통 없는 평화를 얻는 길이 아니라 고통을 완전히 껴안고도 평화로울 수 있는 길을 찾는 것입니다. 고통을 인정하고 그 안에 머물러 보고 그 고통이 나를 어떻게 이끌고 있는지를 조용히 들여다보십시오. 처음에는 그저 어둡기만 했던 터널이 사실은 다른 세계로 향하는 입구였음을 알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진리는 고통 속에서 깨어난다. 지금 이 순간 삶이 무의미하다고 느껴진다면 그 마음을 억누르거나 도망치지 말고 조용히 그 중심에 머물러 보십시오. 왜 이렇게 허무할까? 그 물음 안에서 가장 깊은 자신과 마주할 수 있는 기회가 열립니다. 고통은 결코 벌이 아닙니다. 그것은 당신을 더 깊은 진실로 이끄는 초대입니다. 당신은 지금 깊이 깨어나고 있는 중입니다. 무상함 속에 영원은 깃들어 있다. 삶이 무의미하다고 느껴질 때 그 바닥에는 대개 한 가지 느낌이 자리합니다. 모든 게 다 지나가고 결국엔 사라질 것이라는 체념. 우리는 이런 마음으로 말합니다. 애써 살아도 결국 남는 게 없어. 기뻐도 잠깐이고 사랑도 언젠간 변하니까. 이 모든 게 무슨 소용이 있나. 하지만 부처님은 그 덧없음, 바로 무상을 슬퍼할 일이 아니라 깨어있을 이유로 삼으셨습니다. 있던 것은 지나가고 없던 것은 돌아온다. 이 말씀은 단순한 순환의 이치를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지금 우리가 겪는 이 모든 흐름, 기쁨, 슬픔, 만남, 이별, 성공, 실패. 그것들이 모두 머무르지 않는다는 것. 그렇기에 지금 이 순간이야말로 영혼의 일부가 될 수 있음을 말해주는 가르침입니다. 무상함은 두려움이 아닙니다. 모든 것이 변한다는 것은 절망조차도 영원하지 않다는 뜻입니다. 삶이 의미 없게 느껴지는 순간, 그 느낌 또한 머무르지 않는 것입니다. 아무리 짙은 어둠이라도 그 자리에 고정된 것이 아니라면 결국은 물러나게 되어 있습니다. 지금의 공허함, 지금의 허무도 당신 안에 머무는 감정일 뿐 당신의 본질은 아닙니다. 부처님께서는 이 무상을 모든 괴로움의 근원이자 모든 해탈의 문이라 하셨습니다. 무상이 없다면 우리는 절망에서 빠져나올 수 없을 것입니다. 무상이 없다면 고통도, 후회도, 미련도 끝나지 않을 것입니다. 그러나 모든 것이 변하기에 우리는 다시 새롭게 시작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무상함을 깊이 이해한 사람만이 지금 이 순간을 진심으로 살 수 있습니다. 꽃이 피고 지는 걸 보면서 우리는 왜 아름답다고 느낄까요? 그것은 영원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언제나 그 자리에 머무는 것에는 감동이 없습니다. 오히려 사라질 것을 알기에 지금 피어있는 그 순간이 더욱 귀하게 느껴지는 것입니다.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시간도, 관계도, 숨 쉬는 이 하루도 모두 영원하지 않기에 그 안에 영원을 품은 마음으로 바라볼 수 있습니다. 삶의 무의미함은 삶이 변하기 때문이 아니라 그 변화를 마주할 준비가 되어 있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부처님께서 보여주신 길은 그 변화를 두려워하지 않고 오히려 그 변화 속에서 늘 새롭게 깨어나는 것입니다. 마음이 허무해질 때 이렇게 스스로에게 물어보십시오. 이 감정도 지나갈 수 있을까? 지금 이 순간이 마지막이라고 생각하면 나는 무엇을 하고 싶을까? 이 질문 속에서 우리는 다시 삶의 감각을 회복할 수 있습니다. 잠시 멈추고 흩날리는 나무잎을 바라보세요. 하늘에 떠가는 구름을 바라보세요. 그 안에는 변함없이 흐르고 있는 법화의 이치가 있습니다. 모든 것은 지나가고 지나가기에 소중하고 소중하기에 깨어 있어야 합니다. 삶이 아무 의미 없는 것처럼 느껴질 때 그 감정조차도 결국은 당신을 더 깊은 깨달음으로 데려가는 바람이라는 것을 잊지 마십시오. 무상은 괴로움이 아니라 살아있음의 증거입니다. 오늘도 변하는 모든 것들 속에서 작지만 확실한 의미 하나를 발견해 보십시오. 그 작은 의미는 결코 사라지지 않습니다. 당신 마음 안에 영원의 씨앗으로 남을 것입니다. 나는 내가 생각한 것의 결과물이다. 삶이 의미 없게 느껴질 때 우리는 흔히 외부를 원망합니다. 주어진 환경, 사람들과의 관계, 반복되는 일상, 어느 것 하나 특별하지 않은 현실이 자신을 이렇게 만들었다고 느낍니다. 하지만 부처님께서는 그렇게 말씀하시지 않았습니다. 나는 내가 생각한 것의 결과물이다. 이 말씀은 삶의 현실은 생각에서 비롯되며 우리가 어떤 시선으로 삶을 바라보느냐에 따라 그 의미가 완전히 달라진다는 것을 알려줍니다. 이 말은 책임을 지우는 말이 아닙니다. 오히려 자유를 주는 말씀입니다. 삶의 의미는 외부에서 주어지는 것이 아니라 내가 지금 무엇을 바라보고 무엇을 생각하고 있는가에 따라 항상 다시 만들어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마음은 자신도 모르게 끊임없이 생각을 만들어냅니다. 어떤 생각은 나를 다독이지만 어떤 생각은 나를 더 깊은 어둠으로 끌고 갑니다. 나는 쓸모없어. 내 인생은 실패야. 아무도 나를 이해하지 않아. 이런 생각들이 자꾸 반복되면 그 생각이 바로 자기 인식이 되고 그 인식은 곧 삶의 해석이 되어버립니다. 그 결과 지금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고 있음에도 삶이 의미 없고 무거운 것처럼 느껴지는 것입니다. 부처님은 우리에게 그 생각을 바라보는 눈을 길러야 한다고 가르치셨습니다. 생각은 곧바로 나가 아니라 마음에서 일어나는 현상일 뿐이라고. 생각은 구름과 같다. 생겨나고 사라지되 하늘을 더럽히지는 않는다. 그렇습니다. 지금의 허무함, 절망감, 무의미함도 실제로는 내 삶의 진실이 아니라 지금 떠오른 하나의 생각일 수 있습니다. 그 생각을 붙잡을 수도 있고 놓아줄 수도 있습니다. 붙잡으면 그 생각은 현실처럼 굳어져 나를 지배하지만 놓아주면 그 생각은 흘러가고 다시 나의 여백이 생깁니다. 삶은 본래 의미를 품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삶은 나에게 묻고 있습니다. 너는 어떤 의미를 선택할 것이냐고. 우리는 매 순간 무의미한 하루를 살 수도 있고 아주 작은 것 속에서 깊은 의미를 발견할 수도 있습니다. 아침에 눈을 뜰 수 있음에 감사하거나 차 한 잔의 따뜻함을 음미하거나 우연히 마주친 사람의 얼굴에서 사람다움의 향기를 느낄 수도 있습니다. 이런 순간들 속에서 삶은 아주 조용히 자신의 의미를 드러냅니다. 그 의미를 느끼기 위해서는 무엇보다 먼저 생각을 비추는 마음의 거울이 필요합니다. 부처님께서 강조하신 수행 중 하나는 바른 생각정스웨, 정사애입니다. 생각은 바른 방향으로 이끌 수도 있고 스스로를 파괴할 수도 있기 때문에 어떤 생각을 품고 사는가를 늘 살펴야 한다는 가르침입니다. 자신을 탓하는 생각이 올라올 때 이렇게 말해 보십시오. 이 생각은 지금의 감정이 만들어낸 것이지 내 본질은 아니다. 삶이 무의미하다는 생각이 올라올 때도 그 생각 자체를 참된 진실로 여기지 말고 그저 마음을 스쳐가는 흐름으로 바라보는 훈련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질문을 던져보는 것입니다. 지금 나는 어떤 생각을 반복하고 있는가? 그 생각은 나를 밝게 만드는가? 아니면 어둡게 끌어내리는가? 이 질문만으로도 생각은 흐름을 바꿀 수 있습니다. 한 생각이 바뀌면 마음이 바뀌고 마음이 바뀌면 삶을 바라보는 시야도 달라지며 그 시야가 바뀌면 삶의 의미는 다시 살아납니다. 부처님은 우리에게 의미를 주는 존재가 아니라 의미를 발견하게 해주는 거울과 같은 분이십니다. 그 거울을 통해 우리는 지금 이 허무감 속에서도 나 자신이 만든 생각의 색안경을 알아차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안경을 벗는 순간 삶은 조금씩 다른 풍경을 보여주기 시작합니다. 나는 내가 생각한 것의 결과물입니다. 그러니 지금 조금 더 따뜻하고 부드러운 생각을 품어보십시오. 그 생각이 곧 오늘의 당신을 만들고 그 오늘이 삶 전체의 색깔을 바꾸어 줄 것입니다. 깨어있음은 삶을 의미 있게 만든다. 삶이 무의미하다고 느껴질 때 우리 마음은 대개 두 곳을 떠돕니다. 하나는 과거, 이미 지나간 일들을 후회하고 붙잡는 곳. 또 하나는 미래, 아직 오지 않은 불확실함을 두려워하는 곳. 그리고 그 사이에 있는 지금 이 순간은 종종 비어있고 놓치고 지나가 버립니다. 그러나 부처님께서는 바로 이 지금 이 순간을 삶의 진정한 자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깨달은 자는 지금 이 순간에 깨어있다. 이 말씀은 우리가 삶의 의미를 찾기 위해 멀리서 특별한 어떤 경험을 찾아 헤맬 필요가 없다는 뜻입니다. 그 의미는 언제나 지금, 여기, 이 자리에 존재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깨어있음이란 무엇일까요? 그것은 특별한 수행자의 자세나 명상 속 고요한 집중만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깨어있음은 지금 이 순간에 온전히 나와 함께하는 태도입니다. 숨을 쉴 때 그 숨이 내 몸을 드나드는 것을 자각하는 것, 밥을 먹을 때 음식의 향과 맛, 씹히는 감각을 온몸으로 느끼는 것, 길을 걸을 때 발이 땅에 닿는 느낌, 바람의 움직임, 소리를 알아차리는 것. 이 모든 것이 깨어있음이며 그 순간마다 삶은 더 이상 무의미하지 않게 됩니다. 왜냐하면 깨어있는 사람에게 삶은 그 자체로 충분하기 때문입니다. 부처님께서는 이런 말씀도 하셨습니다. 지나간 것은 지나간 대로 두고 오지 않은 것은 오지 않은 대로 두라. 지금 이 순간을 밝게 지켜보라. 우리가 삶의 의미를 잃는 것은 지금이라는 자리를 비워둔 채 과거와 미래의 이야기만 되뇌기 때문입니다. 과거는 돌이킬 수 없고 미래는 알 수 없습니다. 그렇다면 지금 이 순간만이 우리가 온전히 살 수 있는 유일한 시간입니다. 그 순간을 놓치면 삶은 아무리 많은 날을 살아도 살아냈다는 감각을 갖지 못하게 됩니다. 한 사람의 하루가 무의미하다고 느껴질 때 실은 그 하루 속에서 자신의 존재를 제대로 느껴보지 못한 경우가 많습니다. 무의미는 외부 환경이 아니라 내가 지금 여기에 없을 때 오는 감정입니다. 깨어있는 순간은 삶을 되살립니다. 그 어떤 기쁨이 없더라도, 그 어떤 성취가 없더라도 내가 지금 여기에 완전히 있음을 자각하면 삶은 다시 의미를 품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깨어 있을 수 있을까요? 부처님께서 가르치신 네 가지 수행 가운데 하나가 진념처선니엔초, 즉 몸을 관찰하는 수행입니다. 몸은 언제나 지금 이 자리에 있습니다. 생각은 과거나 미래로 달아나지만 몸은 항상 현실 위에 존재합니다. 그래서 몸을 느끼는 것이 지금 이 순간으로 돌아오는 길입니다. 숨을 자각하고 걸음을 느끼고 물 한 모금의 온도를 느끼는 것. 그 작은 감각들이 모여 깨어있는 삶을 만들어줍니다. 삶이 무의미하다고 느껴질 때 그 느낌을 바꾸려 애쓰기보다 지금 이 순간의 감각으로 조용히 돌아와 보십시오. 그 자리에 앉아 그 숨결을 느끼고 그 눈빛으로 하늘을 바라보며 그냥 존재하고 있음을 느끼는 것. 그것만으로도 당신의 하루는 다시 살아있는 시간이 됩니다. 그리고 삶은 결국 그 살아있는 시간이 얼마나 깨어 있었는가로 결정됩니다. 깨어 있음은 거창한 변화나 대단한 통찰을 요구하지 않습니다. 그저 지금 이 순간 내가 여기 있다고 스스로 알아차리는 것. 그 하나만으로도 삶은 무의미에서 벗어나 존재의 충만함으로 향하게 됩니다. 부처님께서 그러하셨듯 우리도 지금 이 순간을 바라보며 한 걸음, 한숨, 깨어있는 삶을 시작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삶은 작지만 가장 깊은 의미를 우리에게 되돌려줄 것입니다. 자비는 삶을 다시 피어나게 한다. 삶이 공허하고 무의미하게 느껴질 때 우리는 점점 더 마음을 닫게 됩니다. 무엇을 해도 기쁘지 않고 누구와 있어도 외롭고 스스로조차 무거운 짐처럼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 마음속에서는 이런 소리가 울려 퍼집니다. 나는 아무에게도 쓸모가 없어. 나는 존재해도 사라져도 상관없는 사람일지도 몰라. 그 외침은 고요하지만 삶 전체를 무너뜨릴 만큼 깊은 울림을 가집니다. 부처님께서는 그러한 순간을 외면하지 않으셨습니다. 오히려 그 순간 우리가 어떻게 다시 살아갈 이유를 찾을 수 있는지를 말씀하셨습니다. 연민과 자비는 삶을 다시 숨쉬게 한다. 자비는 남을 위한 행위처럼 보이지만 그 시작은 나 자신을 향한 따뜻한 이해입니다. 삶이 무의미하게 느껴질수록 우리는 무엇을 받을 수 있을까를 중심으로 생각하게 됩니다. 사랑받고 싶고 인정받고 싶고 필요한 존재로 여겨지고 싶습니다. 그런데 세상은 늘 기대처럼 반응해주지 않습니다. 그럴수록 우리는 더 상처받고 결국 마음의 문을 닫고 고립됩니다. 그러나 부처님께서는 이와는 반대 방향을 제시하셨습니다. 받는 마음에서 주는 마음으로 전환할 때 삶은 다시 피어나기 시작합니다. 자비는 거창한 봉사도 희생도 아닙니다. 자비란 지금 이 순간 누군가를 조금 더 따뜻한 눈빛으로 바라보는 것, 말을 내기 전 그 사람의 마음을 먼저 헤아리는 것, 그리고 스스로를 향해서도 괜찮아, 잘 버티고 있어라고 말해주는 것. 이 작은 실천이 삶을 다시 움직이게 하는 첫걸음입니다. 삶이 무의미하다고 느껴질수록 의미는 내 안이 아니라 바깥에서부터 살아나기 시작합니다. 내가 나 자신에게만 집중하고 있을 때에는 삶은 점점 좁아지고 내가 누군가에게 다가갈 때 삶은 다시 넓어집니다. 한마디 말이 누군가의 하루를 밝힐 수 있습니다. 내가 무심코 건넨 손길이 누군가에게는 살아갈 용기를 줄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그 사람의 반응은 내가 잊고 있던 삶의 따뜻함을 다시 내게 돌려줍니다. 자비는 결국 순환입니다. 주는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나를 회복하는 길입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너 자신을 사랑하듯 모든 중생을 사랑하라. 이 말씀에서 알 수 있다. 자비의 출발은 자기 자신을 자비롭게 바라보는 시선입니다. 나는 충분히 노력했고, 나는 많이 견뎠고, 나는 지금도 계속 살아가고 있다는 사실을 스스로에게 말해줘야 합니다. 그 말 한마디가 내 마음 안에서 생명력을 되찾게 하고 남에게 건네는 따뜻한 말로 바뀌어갑니다. 혹시 지금 당신이 자신조차 감싸기 어려울 만큼 지쳐 있다면 오늘 하루 아주 작은 자비의 실천을 해보십시오. 누군가에게 웃어주거나 메시지 한 줄 안부를 보내거나 길 위에서 눈을 마주한 사람에게 고개를 살짝 숙이는 것. 그리고 가장 먼저 자기 자신에게 이렇게 말해보는 겁니다. 나는 오늘도 살아있다. 지금 이대로도 괜찮다. 이 마음이 진심으로 다가오면 삶은 다시 의미를 향해 숨을 쉬기 시작합니다. 삶이 무의미하다고 느껴지는 이유는 사실 살아있는 실감을 잃어버렸기 때문입니다. 그 실감은 자비를 통해 다시 돌아옵니다. 삶이 무의미하다고 느껴질 때 내가 이 세상에 줄 수 있는 작은 온기 하나를 찾아보십시오. 그 온기는 반드시 나에게로 되돌아옵니다. 마치 등불을 밝혔을 때 내 앞도 함께 밝아지는 것처럼 말입니다. 스스로를 이해하고 한마디 다정한 말로 스스로를 감쌀 수 있을 때 우리는 다시 세상과 연결되기 시작합니다. 무의미는 고립된 마음이 만들어낸 감정입니다. 자비는 그 고립을 허무는 다리가 됩니다. 그 다리를 건너며 우리는 다시 살아가는 이유를 느낄 수 있습니다. 오늘 하루 나를 자비로 바라보고 누군가에게도 작지만 진심 어린 다정함을 건네보십시오. 그 따뜻함은 당신의 삶을 다시 살아 움직이게 할 것입니다. 삶은 의미를 찾는 것이 아니라 자비를 베푸는 순간마다 의미로 깨어납니다. 오늘 하루 자비로 시작하십시오. 그리고 그 자비가 다시 당신의 삶을 살게 할 것입니다. 작은 따뜻함 하나가 무의미해 보였던 인생의 연꽃처럼 피어날 것입니다. 나무아미타불 관세음보살.